우리 가지가 또 아침부터 저기 가서 있어요. 저 자리 엄청 좋아해. 가지가는 거기서 쉼표 하셔라. 뿅. <laughs> 우리 가지 또 여기 들어왔어요. 가지가 할미가 부엌에서 일할 때는 여기 와서 앉아있길래 제가 여기 가지 들어가라고 1층, 2층 다 비워줬거든요. 그랬더니 할미가 부엌에서 일할 때마다 여기 하루에 한 2번 정도? <laughs> 그렇게 들어가요. 가지 쉼표하고 있어. 할미 설거지 할게. 아이 귀여워. 아이 같이 놀고 싶어? <laughs> 할머니 설거지하고 같이 놀아줄게. 뿅. 있어. <laughs> 쉼표하고 있어. <laughs> 왜 안녕 그래? 어. 우리 빗질 할까? 아직 시간이 이르긴 한데 뭐 상관없지. 가지 지금 빗질 할까? 할미 가지 화장실 좀 청소하고 올게. 너 혼자 좀 있어. 옳지. 여기서 쉼표하고 있어. 뿅. 지금 <laughs> 할미가 계속 쓰담쓰담 해줬더니 좋아가지고 여기 누워가지고서는 할미한테 뒷발 팡팡을 하고 그랬어요. 가지 지금 졸려서 그래. 응? 아침밥만 먹었으니까 또 자야 될 시간인데 아직 잠을 못 자고 할미가 왔다 갔다 하니까 계속 따라다니면서 앵앵거리고 부엌 싱크대 밑에도 2번이나 들어갔다 나왔다 하고 캣워커에도 할미 설거지하는 동안 캣워커에도 갔다 오고 할비방에도 갔다 오고 그리고 지금 할미가 가지 화장실 청소해주러 가려다가 붙잡혔어요. 그래서 여기서 쓰담쓰담 해줬더니 좋아가지고 발라당발라당 하면서 할미 팔에다가 뒷발 팡팡을 하고 <laughs> 그러더니 이제 자려고 그만하라고 이제 자기 마음에 들면 이제 그만하라고 해요. 그리고서 이제 가지는 잘 준비하는 거예요. 아, 가지야. 지금 편하게 누워있지? 주먹 좀 봐, 우리 가지. 발. 아, 핑크젤리가 그냥 통통하네. 응, 우리 가지씨. 가지가 좀 잠들어야지 할미가 움직일 수 있겠다. 안 그러면 또 앵앵대면서 따라올 것 같아서 할미도 잠시 옆에 눕겠습니다. <laughs> 가지 쉼표. 가지 덕분에 할미도 쉼표. 뿅. 가지 어디 들어갔나? 응? 할미 지금 가지 빗질하고 청소 준비하는데 가지가 안 보여서 보니까 여기 들어가 있어요. 가지 어디 보자. 할미 한번 볼까? 와! <laughs> 지금 가지 거기서 쉼표하고 있어. 뿅. <laughs> 응? <laughs> 아유, 가지 쉼표 뿅. 지금 청소 준비하는데 아직 9시가 안 돼서 기다리고 있는데 가지는 벌써 <laughs> 여기 올라가서 이렇게 대기하고 있어요. 저러다 이제 졸리면은 저기 캐더커로 올라가서 자든가 할비 책장 위 거기 올라가서 자요. 가지 지금 <laughs> 청소 대기 하고 있는 중. 가지 쉼표 뿅. <laughs>
가지가 지금 청소하는 타임에 할비방 책장 위로 올라왔어요. 여기가 조용하고 좋지. 눈을 동그랗게 뜨고 편안하게 누워있는데, 가지야, 야, 야, 부르면 좀 쳐다봐. 헤헤, 뭘 쳐다봐? 볼 것도 없는데. 그렇지, 이렇게 쳐다봐야지. 하하. 참, 아쭈구리. 양양펀치 하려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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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펀치. 제법인데. 오늘 잘 쉬고 있어, 땡.
지금 우리 가지 할미랑 요 낚시놀이 하고서는 많이 뛰어서 목마른가 봐요.
가지 맛있게 드셔. 시원하게. 아이고 잘했다. 쉼표? <laughs> 가지 거기서 쉼표해. 우리 가지 비닐 새로 만들어줬어요. 이렇게 가지 쉼표 뿅. 지금 가지가 졸려하는 것 같아서 할미도 옆에 같이 누웠어요. 원래 할미가 지금 부엌일 하다가 가지가 너무 앵앵대가지고 아유! <laughs> 야! 너무 앵앵대서 놀아준 거였거든요. 아, 아이고 잘 노네 또. 어디 가죠? 화장실 가려고 그러나? 응, 다녀와. <laughs> 여섯 조? 알았어. 응. 다녀오셔. 할미 나가 있을게. 알았지? 옳지. 응, 다녀오셔. 에? 깼어? <laughs> 가지 잘 잤어? 더 자. 어이구 쭉쭉, 어이구 쭉쭉. 응, 왜? 더 자야지. <laughs> 내려와. <laughs> 저기 너무 빵빵해가지고 <laughs> 또 며칠 쓰면 납작해지니까 걱정하지 마셔, 가지. 응. 할미가 쓰담 좀 해줄게. 뿅. 옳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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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그래도 어떻게 비닐 위로.
가서 누울 생각을 해. 응? 아이고 좋아. 그릉그릉 하네 또 이제. 한참 뛰어놀더니 잘 잤어. 할미
졸리면 얼렁얼렁 자야지.
잠꼬대를 해. 잠투정. 잠꼬대가 아니라 잠투정.
잠투정을 왜 나한테 안겨.
이거 설거지.
아이고 예쁘게 하고 자네.
응. 할미 저거 음식한 거 설거지도 못 하잖아. 자기랑만 같이 있으라 그래. 다 없을 때 걱정이네.
걱정하지 마. 자기 때문에 다 그런 건데.
아이고, 자기한테 가선 앵앵거리고 나한테는 서럽게 울어.
<laughs> 웃기고 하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러니, 그러니 내가 일을 못하고 그냥 애한테 붙어있지. 이렇게 배 만져줘도 괜찮아.
그럼 배 만지는 거 좋아해.
아니, 아주 좋아하는 건 아닌데 예전에는, 아니, 지금도 가만히 있잖아.
내가 만지는 건 좋아해.
예전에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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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만지면 싫어했었거든. 안 좋아했었거든. 근데 지금은
옛날 얘기고.
그냥 식구라고 생각을 해서 괜찮은가 봐.
다시 반대 갔는데
음, 음. 점심만 봐도 습식 먹고,
얼굴은 빼죽해가지고.
얼굴 너무 뾰족하지? <laughs> 얘 지금 몸은 좋아. 7.1kg니까. 가지 깼어? 일어날까? 응? 가지야, 일어날까? 아이고, 요 뾰족한 거 봐. 아유, 완전히 얼굴이 삼각형이야. 응? 우리 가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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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더 자라.
나 밥 해야 돼.
땡.
<laughs> 가지 할미 밥 해.
예. 아이고, 예.
<laughs>
새로 오늘 비닐 해준 건데요. 이 높은 데도 이제 아예 올라와서 있네.
이 공기가 안 빠져가지고 <laughs> 지금 쭉쭉 밀려나. 그러니까 아예 올라가네. 아예 머리를 써, 가지가. 아주 똑똑이야, 우리 가지. 응?
행복한 저녁 시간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똑똑똑. 아이고. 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땡.
우리 가지.